아침에는 사기가 날카롭고, 낮에는 사기가 떨어지고, 밤에는 사기가 바닥이라 돌아가 쉬고 싶어진다. 전쟁을 잘하는 자는 날카로운 기운을 피하고 늘어져 돌아가 쉬고 싶은 기운을 공격한다. 이것이 사기를 다스리는 방법이다. 손자병법을 오랫동안 연구해온 화사는 당나라 이세민이 두건덕을 칠 때를 예로 들었습니다. 이세민은 새벽부터 진을 치고 기세가 등등하던 두건덕을 보며 장교들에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힘들고 허기가 져서 두건덕의 병졸들은 하나 둘 자리에 앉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본 이세민은 말했습니다. 때가 되었다. 잡혀온 두건덕이 머리를 조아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잡으러 멀리 오실까봐 제가 알아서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니 아침, 오후, 저녁을 나의 삶에, 조직이나 회사에 비유해보면 어떨까요? 타성에 젖는다는 것은 두렵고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이럴 때에는 자신의 인식이나 능력을 높여 새로운 가치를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책을 읽는 이유도 이 때문이겠죠. 나의 사기를 다스리는 힘, 독서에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가까이 힘내는 하루 되세요. 나를 깨우는 시간, 오후의 책방이었습니다.